그럼 LG Q61의 단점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LG Q61 장점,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Q61은 합리적인 스마트폰이라는 컨셉으로 나왔는데요. 사용을 해보니까 분명 좋은 점도 있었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리얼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좋은 점, LG Q61의 디자인은 전면 하단 베젤이 살짝 두껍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후면에 4개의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화면도 full HD 플러스 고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스마트폰 이미지를 잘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합리적인 스마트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카메라가 활용도가 좋습니다. 저렴한 스마트폰 아무래도 카메라에도 힘을 좀 빼잖아요. 그런데 LG Q61 카메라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보급형 스마트폰에서 쉽게 보지 못하는 4800만 화소 카메라를 넣었고요. 광각은 800만 화소, 접사는 200만 화소, 500만 화소 심도 카메라를 넣어서 아웃 포커싱 효과가 있는 사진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활용할 수 있는 가치 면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스마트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물뿐만 아니라 사물도 아웃 포커싱 효과를 줄 수 있죠. 그리고 여행지 가서 넓은 화각대에 사진을 찍을 수도 있죠. 그리고 메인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잘 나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도 높은 카메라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사 카메라가 있어서 근접 사진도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기능과 함께 편집 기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아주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찍고 그대로 활용하는 게 아니라 편집을 해보시면 더 매력적인 사진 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멀티미디어를 활용하는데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5인치 대화면의 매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디스플레이 품질도 꽤 괜찮아요. 그리고 해상도도 full HD 플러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린 무료 영화, 무료 드라마 볼 수 있는 시즌 앱도 이 Q61에서 제대로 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볼 때 이어폰을 꼽으면은 DTS 3D 사운드로 영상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 보는 화질도 중요하지만 사운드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잘 충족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멀티미디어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사실상 고가의 스마트폰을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LG Q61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치를 제공해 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좋은 점은 LG페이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30만원대 보급형 스마트폰이지만 간편하게 LG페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갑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페이 기능을 한번 이용해 보면은 사실 페이 기능이 없는 폰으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다양한 만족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좋은 점은 밀리터리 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LG Q61은 저렴한 가격대에 나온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학생들, 자녀들이 많이 활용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쉽게 떨어뜨리는 일도 많을 거죠. 밀리터리 스펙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 Q61의 좋은 점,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하키로 나와 있습니다. 보급형 스마트폰, 저렴한 스마트폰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버튼 배치인데요. 간편하게 버튼을 눌러가지고 오늘 날씨가 어떤지, 환율은 어떤지 다양한 정보들을 질문을 하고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은 잘만 활용하면 정말 스마트폰의 가치를 한 단계 더 올려줄 수 있는 매력적인 기능이에요. 나만의 비서처럼 음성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활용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LG Q61의 단점 뭐가 있을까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인터넷하고 영상 보고 이 정도 수준에서는 크게 속도 차이를 느낄 수가 없지만 고사양의 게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한 스마트폰은 아닙니다. 미디어텍 MT6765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사양이 좋은 스마트폰은 아니에요. 카메라 기능에서 아웃포커스 기능으로 사진을 찍을 때 처리 속도가 좀 오래 걸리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웃포커스 효과를 주기 위해서 안에 소프트웨어가 막 돌아가는데 그 처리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카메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린 속도는 감안을 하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단점을 지적할 만한 게 없습니다. 최신의 디자인을 잘 반영하고 나왔고 이 가격대에서 누릴 수 없었던 카메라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스마트폰의 기준에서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LG Q61은 누구에게 좋을까요? 공부를 한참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매력적인 스마트폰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예뻐요. 학생들은 예쁜 디자인을 우선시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가치 면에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치를 제공해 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충족할 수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그리고 약간은 느린 성능도 저는 학생들에게 괜찮은 거라고 봅니다.
우리 어른들도 smartphone을 매일 만지고 있죠. 그 정도로 중독성이 강해요. 게임까지 너무나 잘 돌아가요. 그러면 거기에 시간을 할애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공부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LG Q61은 그렇게 고사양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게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그런 smartphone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LG Q61을 선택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합리적인 가격대가 중요한 거죠. 구입하는 가격도 저렴해야 되지만 통신비도 이왕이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통신비를 절약하는 방법은 제휴카드가 가장 큰 혜택을 줄 수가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KT를 이용하는데 KT 제휴카드를 이용하면은 15,000원 요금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다른 통신사도 마찬가지지만 제휴카드를 잘 활용하시면은 통신비 부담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결합을 하는 것도 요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청소년 요금제를 보시면은 요금을 또 합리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구입할 때 선택 약정이 있고 공시지원금이 있어요. 선택 약정은 25% 요금 할인을 받는 거고, 공시지원금은 처음에 단말기 값에서 어느 정도 할인을 해주는 겁니다. LG Q61은 저렴한 가격대에 나온 smartphone이기 때문에 요금 할인을 받는 게 조금 더 큰 할인 혜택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LG Q61 확인해 봤습니다. 어떻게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